예, 저는 오늘 읽을 말씀 사사기 14장 5절 9절 말씀을 통해서 사자와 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삼손의 결혼 준비에 대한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지만 삼손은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딤나에 있는 블레셋 여인과 결혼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손 입장에서 보면 그것을 부모에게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속이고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다는 사실을 밝히지 않고 결혼을 준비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기뻐해야 할 시점에 기뻐하기 위해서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것도 부모들이 반대하는 이방 여인, 블레셋 여인과 결혼을 할 때 부모들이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반대하고 또 같은 동족에게 결혼하지 굳이 왜 이방 여인과 결혼하려고 하냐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많이 외롭고 쓸쓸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모에게조차 자신이 왜 굳이 이 이방 여자와 결혼을 해야 하는지 설명할 수 없어 답답했을 것입니다. 그 부모들을 속이기까지 하면서 또 그들의 마음을 아프게까지 하면서 이 일을 해나가기가 몹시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나실인은 그렇게 해야 합니다. 나실인들이 머리를 기르는 데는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실인은 부모에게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이다 라는 말입니다. 일일이 부모의 이해를 구해가며 일할 수 없는 것이 나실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그 삼손에게 하나님은 아주 귀한 체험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본문에 보니까 삼손이 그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서 딤나의 한 포도원에 이른즉 어린 사자가, 우리 새번역 성경에는 어린 사자라고 되어 있지만 개역개역에는 젊은 사자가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어리다라는 것은 아주 갓난 사자가 아니라 혈기왕성한 어린 사자, 물불 가리지 못하는 그 청소년기에 있는 그런 사자였습니다. 어린 사자가 그를 맞아 소리를 지르는지라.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어 손에 아무것도 없어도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음같이 찢었다.
그는 그러나 그 행한 일을 부모에게 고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며 그를 기뻐하였다 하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삼손은 결혼을 준비하러 딤나로 내려가는 길에 젊은 사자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갈기만 멋있게 자라지 않았을 뿐이지 여전히 몸집도 크고 사나운 그런 사자를 만난 것입니다. 이 사자와 마주쳤을 때 삼손은 아마도 부모님과 좀 거리가 떨어져서 걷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때 그는 갑자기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서 큰 힘이 생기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사자에게 달려들어서 맨손으로 사자를 어린 새끼 염소를 찢듯이 찢어 죽여버렸습니다. 이것은 삼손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체험이었습니다. 이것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아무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이 결혼 작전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표시이자 결코 실패하지 않게 해 주시겠다라는 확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삼손이 옛날부터 힘이 세서 사자를 갈기갈기 찢어 죽였다면 그런 생각이 안 들었을 텐데, 그 주님의 작전, 결혼 작전에 함께하는데 외롭고 힘들고 혼자 이 일을 하고 있나 보다 하고 생각할 때에 젊은 사자가 나타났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게 되고 그에게 큰 힘이 생겨서 사자를 갈기갈기 찢어 죽였다. 삼손에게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는구나. 이 결혼 작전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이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인 줄은 알지만 아무도 하려 들지 않는 일을 하려고 할 때 그렇게 마음이 두렵고 망설여질 수가 없습니다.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해가면서 이 일을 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그럴 때 상황의 변화나 누군가의 말을 하나님이 그 일에 함께 하시며 결코 실패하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것을 인쳐주시는 경우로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갑자기 불같이 뜨거워지게 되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로 인하여 절로 힘이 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일에 대해서 부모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어떤 사람 소중한 꿈을 꾸면요, 남에게 꿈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혼자 간직하고 싶어서. 아, 내가 좋은 꿈을 꿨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꿈일까? 아마도 삼손도 하나님의 영이 자기에게 임해서 자신이 사자를 어린 염소를 찢듯이 찢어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모에게 말하지 않은 것은 이 체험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기쁨으로 딤나로 내려가 결혼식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후 다시 그 여자를 만나기 위해 딤나로 내려갈 일이 생겼습니다. 삼손은 딤나로 내려가면서 그 딤나 포도원 근처에서 자신이 죽였던 사자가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자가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했습니다. 왜 궁금했을까요? 여기부터는 자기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사자를 찢어 죽였지만 자기의 무슨 모험담 같고 자기가 뭔가 우쭐해하는 마음 때문에, 아, 내가 그때 사자를 말이야 맨손으로 찢어 죽였는데 그 사자가 지금도 있으려나? 여기 죽어 있으려나? 아니면 거기 그 사자가 어디 갔을까? 하는 궁금한 마음이 생겼어요. 물론 다른 의도로는 혹시 죽은 사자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기 위해서였을는지도 모릅니다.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와 결혼하기 위해서 그곳으로 가다가 돌이켜 사자의 주검을 보았더니 그 사자의 몸에 벌떼가 있고 꿀이 있었다 라고 성경 14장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다른 뜻이 있어서 사자의 시체를 찾은 것도 아닐는지도 모릅니다. 어찌하든 그는 그 엄청난 승리의 현장을 다시 보고 싶어서 했던 것입니다. 전에도 이런 일들이 자주 있었다면 에이, 그까짓 사자쯤이야 뭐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난생 처음으로 성령의 엄청난 힘을 받아서 사자를 찢어 죽인 그 체험을 삼손은 절대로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현장을 다시 보고 싶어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이 뭔가 어떤 일을 해냈던 그 현장이 있으면 그 지역을 지나가다 보면 다시 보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 아닙니까? 그런데 삼손은 그곳에서 포기하기 아주 아까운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포기하기 아까운 게 뭐예요? 바로 꿀이었습니다. 팔레스타인 땅은 몹시 덥고 건조해서 동물이 죽으면, 여러분 한국은 동물이 죽으면 어떡하죠? 그것이 썩습니다. 썩으면서 냄새가 진동하고 파리떼 뭐 이런 것들이 막 꼬여갖고 아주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팔레스타인 지역은 아주 건조하고 날이 뜨겁기 때문에 썩기보다는 그것이 그냥 말라 비틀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사자의 시체도 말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마른 사자의 시체가 무슨 나무나 바위인 줄 알고 벌들이 그곳에 모여서 집을 짓고 거기에 꿀을 모아 놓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삼손은 누구라고요? 삼손은 태어나기 전부터 누구였어요? 나실인, 하나님 앞에 속한 사람, 나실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나실인은 금해야 할 것이 있었죠? 독주를 금해야 되고 또 뭘 금해야 되죠? 또 뭘 금해야 돼요? 부정한 것을 만지면 안 됩니다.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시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시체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자의 시체도 죽었기 때문에 부정한 것입니다. 이런 부정한 것을 만져서는 안 돼요. 그런데 눈앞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꿀이 그 사자의 시체 안에 잔뜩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공짜였어요. 프리였습니다. 손만 내밀면 얼마든지 가질 수 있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사기 14장 9절에는 마침내 삼손은 손으로 그 꿀을 취하여 먹었습니다. 간식은 고사하고 기본적인 생활 자체가 어려웠던 그 당시에 꿀은 아주 고급스러운 음식이었고 비싼 것이었습니다. 삼손은 마치 사탕을 까먹듯 길을 걸어가는 내내 꿀을 먹었고 아마 부모님들에게도 그 꿀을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꿀이 어디서 나왔는지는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실인의 규정을 깨뜨리는 데 대한 책망을 들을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것이 사자의 시체 속에 있었던 꿀이라고 부모에게 이야기했다면 그 부모들이 화를 냈을 거예요. 나실인이 부정한 것을 만지면 안 되는데 네가 어떻게 나실인으로 부정한 것을 만들었느냐라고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삼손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도 없는 곳에 꿀이 있습니다. 사자의 시체는 바짝 말라서 시체같이 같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썩어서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벌레가 꼬여있는 것도 아니고 얼마나 그것이 나무와 비슷하게 생겼든지 벌은 그곳에다가 꿀을 이렇게 가득 담아 놓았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 유혹을 뿌리치고 돌아서서 가기가 쉽겠습니까? 아마 저 같아도 아이고, 하나님이 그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고 할 때에는 그 주검이 그것이 썩고 냄새나고 파리가 꼬이고 그래서 그런 거지. 아이, 이렇게 바짝 말라 비틀어진 게 뭐 부정해. 아이, 거기에 꿀 있는데 그 꿀 내가 먹으면 되지 뭐. 아마 이렇게 이야기했을는지 모릅니다. 또한 아마도 삼손이 꿀의 유혹에 쉽게 넘어간 것은 무엇 때문이야? 일이 잘 되고 있다는 기쁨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일이 잘 안 되면요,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아무리 좋은 거 있어도 그 입맛이 없습니다. 꿀이 아니라 꿀 할아버지를 갖다 줘도 기분이 안 좋고 할 때는요, 다 먹기 싫어요. 아무리 맛있는 거 줘도 엄마 싫어요, 먹기 싫어요 하고 문 딱 걸어 잠그고, 예, 아무리 맛있는 냄새가 나도 방 밖에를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삼손이 이렇게 꿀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모든 일들이 잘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모든 일이 자신의 뜻대로 잘 착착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부모님도 처음에는 그 결혼을 반대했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딤나로 내려갈 때 부모들과 함께 내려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딤나로 내려갈 때 삼손이 부모와 함께 내려갔느냐? 부모들이 그 결혼식에 무엇이 필요한지, 어떻게 도울 것인지, 또 삼손이 결혼하고 하고자 하는 여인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고 삼손을 도와줄 양으로 그와 함께 내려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블레셋 여인도 삼손을 좋아했습니다. 더욱이 포도원에서 사자를 죽인 그런 기쁨의 체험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꿀 정도 먹는다고 해서 달라질 게 뭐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삼손은 결코 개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주 자신의 목적에 일관되지 못한 행동을 하곤 했습니다. 그는 여자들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꿀을 좋아했고 또 독주를 입에 대지 말라고 했는데 술을 좋아했습니다. 그 결과 실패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것은 모두 작은 실수가 아니라, 실패가 아니라 엄청난 대실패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새해가 되어서 신하들이, 부하들이 전쟁하러 나간 사이 혼자 있다가 목욕하고 있던 신하의 아내를 보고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혼자 있다는 것은 이렇게 위험한 것입니다. 그러나 혼자 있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호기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욕을 비롯한 세상의 욕망들을 늘 억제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성령 충만할 때에는 그런 욕망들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지만 혼자 있거나 할 일이 없이 무료한 시간을 보내게 될 때 좋지 못한 호기심이 발동되면 아주 큰 실패나 그리고 죄로 연결되기가 쉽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유혹에서 자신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일단 혼자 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할 일 없이 혼자 멍하니 앉아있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은 자기 신화를 버리는 것입니다.
자기 신화라는 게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다. 나는 사자를 맨손으로 찢어 죽이는 사람이다. 그런데 그런 내가 꿀 좀 조금 먹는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되겠는가 라고 하는 자기 신화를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능한 한 혼자 있는 장소를 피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약한 부분에 솔직해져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술에 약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노름에 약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운동에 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이 약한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노출시켜야 하며 신실한 사람으로 도움을 요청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삼손처럼 한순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죽은 사자의 몸 안에 있던 꿀, 그것이 뭐 엄청나게 그렇게 대단한 일이었겠습니까? 아주 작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하고 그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삼손의 이 작은 실패가, 이 작은 호기심과 이 작은 신화가 결국은 삼손을 망치는 그러한 일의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하지만 사도 바울이 말씀했던 대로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평안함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까? 우리의 나날이 평온합니까? 그럴수록 우리 넘어질까 조심하고 삼손처럼 꿀로 유혹당하는 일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